안녕하세요, 카이노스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는 넘치는 가품들의 이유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아무래도 팬데믹으로 소비가 위축되는 가운데 마땅한 사업 아이템을 찾지 못한 판매자들이 눈앞에 이득만을 생각해서 여성 고객들이 자주 찾는 액세서리, 특히 스와로브스키 가품을 들여다가 폭리를 취하고 있는 상황에 대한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스와로브스키 가품의 특징들과 대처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기로 했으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품의 특징은 당연히 정품과 디자인이 다릅니다. 다음에 올라오는 영상들에서는 모델별로 스와로브스키 정품과 가품을 직접 비교하여 이 부분에 대해 집중적으로 다룰 것이니 잘 보고 알아두시면 더 이상 가품을 구매해서 손해를 보시지는 않을 것입니다. 가품의 경우 아무래도 중국에서 대량 수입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 퀄리티가 좋을 리가 없습니다. 중국 현지에 있는 오픈마켓에서도 이만 원대면 스와로브스키 제품을 구입할 수 있고, 이것을 도매나 다른 루트로 대량 구매를 하면 오픈마켓에서 개별 구매한 것보다 더 저렴한 가격에 구할 수 있겠죠. 그걸 한국에 들여와서 천차만별의 가격대로 팔아왔습니다. 그러다가 자기들끼리 경쟁이 붙어서 삼만 원대까지 내려갔고요. 오히려 십일만 원으로 부풀려 의심을 피해 판매한 시도가 십일 번가나 쿠팡과 같은 대형 오픈마켓에서도 여러 번 있었으니 주의하시면 됩니다. 가품은 저가로 대량 생산하다 보니 퀄리티가 좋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여태 정품으로 의심이 될 정도로 높은 퀄리티를 가진 제품을 두 번 봤는데 역시나 알아보는 포인트는 따로 있습니다. 제법 정교하게 만들어서 십일만 원에 팔던데 이만 원짜리를 얼마나 남겨먹고 있는지 놀라울 뿐입니다. 디자인과 관련해서 문의 주신 분들 중에 미리 판매자들과 나눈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이 아주 많은데, 스와로브스키는 해마다 디자인이 조금씩 바뀐다. 생산지마다 디자인이 다르다. 라벨도 그렇다. 우리가 보내는 박스가 정품 박스다. 인증서는 우리가 공식 수입업체라 발급했는데 에이에스 해주면 된다 면서 어이없는 소리들 많이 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디자인을 비교해서 질문을 하는 방법은 따로 알려드리겠습니다. 가품을 다루는 판매자들에게 사실 정성은 없습니다. 공식 홈페이지 사진을 설명에 걸고 배송은 다른 제품을 보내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가품 사진을 정품 사진과 섞어서 올리거나 정품이 맞다는 필요 이상의 설명 등 포인트가 한두 개가 아니라서 영상을 올릴 때마다 추가 설명하는 것이 구별하시는데 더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설명만 드리면 재미가 없으니까 영상 중간에 실제 비교자로 나간 사진을 통해 어떻게 구별하는지 예를 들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삼 부 영상부터 이러한 방법으로 설명을 드릴 것이니 참고해보세요. 방금 영상 준비하면서 가품 문의가 또 왔는데 판매자가 병행 수입이니까 정품이다. 정식 통관 절차를 거쳐 수입을 했다는 말을 했다네요. 고객의 정품 인증을 하라니까 수입 방법을 알려주면 그게 답인가 싶습니다. 병행 수입, 구매 대행, 일본 내수 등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싶은데 가품 판매자들은 왜 항상 이런 성의 없는 답을 주는지 모르겠습니다.
밑에서 설명하겠지만 정식 절차를 통해 수입을 하면 수입신고 필증 발부는 당연한 것입니다. 단지 그게 정품 인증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는 대량으로 물건을 수입하는 큰 회사다. 그래서 가격이 좋을 수밖에 없다라는 말과 다를 바 없습니다. 하지만 실상은 중국에서 인터넷을 통해 몇 개씩 사다가 팔 수도 있고 도매로 대량 구입하는 업체를 통해 물건을 받아다가 파는 경우일 수도 있습니다. 뭐라고 답을 하든 모든 고객이 무역 업무를 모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무 말이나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가격입니다. 이 말을 하기 전에 한 가지 알려드릴 게 있습니다. 인터넷 쇼핑몰 판매자들이 고객으로부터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정품이 맞나요? 라는 질문일 것입니다. 정품이라 공지를 하고 판매를 해도 그렇다라고 한 번 더 알려주어야만 안심을 한다고 하시는데 솔직히 가품 파는 사람이 그 질문에 양심이 찔려서 양심 선언을 할까요? 정품을 파나 가품을 파나 똑같은 답을 합니다. 정품이라고. 그래서 정품이 맞냐는 질문에 대한 답은 의미가 없다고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물어보고 판매자 답변에 안심하고 구입을 했더니 가품이었더라. 그런데 정작 환불은 못 받고 우물쭈물 넘어갔다. 대충 이런 스토리가 많습니다. 그리고 가품 판매자 중에 자신들이 해외 판매자와 특별한 관계다. 파트너십을 맺었다. 특별 할인을 받는다. 브이아이피 고객이라 우리만 가격을 좋게 받을 수밖에 없다며 관계를 과시하는 거짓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가품 판매자는 이러한 과장된 문구들을 더 많이 넣는다고 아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정품 사진을 올리고 가품을 보내기입니다. 흔하고 가장 많이 쓰는 수법입니다. 스와로브스키 공홈에서 사진을 다운받아 올리고 실제 보내는 제품은 중국산 짝퉁이 가장 흔한 수법이죠. 그래서 받는 즉시 정품과 비교를 해야 하는데 이 방법을 잠시 후 맛보기로 보여드릴 테니 잘 보시고 배우시면 좋습니다. 제품의 구매 후기 여부와 판매된 적이 없는 신규 등록자는 기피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누군가 먼저 구매하고 후기라도 남기면 그것을 믿고 구매를 하겠다는 것인데 스와로브스키는 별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물론 정품을 조금 좋은 가격에 파는 정직한 판매자들도 많습니다. 해외 세일 기간에 좋은 가격에 판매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십오만 원하는 목걸이를 사만 원에 판다는 것은 있을 수 없습니다. 오다 죽은 것을 파는 것도 아니고 최소한 이만 원대로 구입해서 해외 배송비나 수수료 등을 감안하고 거기다가 최소한의 이윤을 붙인 가격이 사만 원이라는 것인데 말도 안 됩니다. 중국발 짝퉁 말고는 답이 없습니다. 요즘은 made in 동남아도 많던데 거기서 거깁니다. 네 번째로 인증서와 박스. 보시는 사진처럼 박스를 열기 전에 붙은 태그에 일곱 자리 숫자로 제품 번호가 박혔고 그 아래의 바코드에 알지도 못할 외계어로 잔뜩 적어서 붙이고 그게 마치 정품을 의미하듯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참고로 지금 올린 사진은 테스트를 위해 직접 구매한 정품이니 이것은 예외입니다. 지난번에도 언급을 했지만 좀 불안하기도 하고 혼자 구매하기도 어려우면 조급한 마음에 충동 구매를 해서 손해를 보지 마시고 시간 되실 때 백화점에 아이쇼핑이라도 할 겸 나가셔서 스와로브스키 매장으로 직진, 원하시는 제품을 직접 보고 사진도 찍어 오시면 됩니다. 그렇게 준비를 해서 구매를 하시면 되는데 그도 귀찮아서 하기 싫으실 때 제 후속 영상들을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일 마음 편한 것은 공홈이나 백화점에서 정품을 제값 내고 구매하는 것입니다. 비싸니까 일, 이만 원 아끼려다 결국 십만 원 이상 절약해서 사만 원 제품까지 내려간 가품을 사는 수천 명이 매일같이 있다는 것. 거기에 자신 해당되어서는 절대 안 되게 하는 현명한 구매자가 되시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위에서 언급한 인증서에 관한 것인데 저도 사실 한국에서 판매하는 제품의 인증서를 본 적은 없지만 사실 봐도 도움이 되는 것이 없습니다. 복권처럼 긁어서 정품 등록을 하는 제품도 아니고 얼마든지 복사 붙여놓기로 찍어낼 수 있는 종이에 영어와 숫자가 전부인데 어딜 봐서 그것을 정품 인증서라고 판매자들은 내밀고 그것을 무조건 믿는지, 아무튼 이젠 그런 종이는 잊으시기 바래요. 박스의 디자인도 제각각 다르고 인증서나 태그의 디자인 그리고 재질도 엉성합니다. 그래서 백화점 가실 일 있으면 미리 이것저것 많이 봐두시라는 겁니다. 그렇게 정품을 자주 보다 보면 가품은 보는 순간 알아볼 수 있을 정도로 그 차이가 확연하니까요. 영상 중간쯤 왔으니 아까 알려드린 비교 자료를 보시죠. 그 전에 이천십이 년부터 병행 수입 물품 통관 인증 제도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자막 처리가 아닌 전체 화면을 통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좀 길어요. 무슨 뜻이냐면 병행 수입 물품의 유통 경로 등에 대한 소비자의 불안감을 해소하기 위해 병행 수입 물품 수입 판매 업체로 하여금 병행 수입 물품이 정식 통관 절차를 거쳐 수입됐다는 사실을 인증하는 통관 표지인데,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정식 통관 절차를 거쳐 수입했다 라는 뜻이지 정품이라는 인증으로 약하다는 것이 감사원 조사 결과 나왔습니다. 그런데 인터넷에는 정식 통관한 수-, 병행 수입은 정품이라는 글이 부지기수로 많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감사원이 통관인증제도 운영 실태를 점검한 결과 통관인증제도가 진품인증제도인 것처럼 운영돼 소비자가 큐알코드 부착 물품을 진품 인증을 거친 것처럼 오인하고 구매하는 피해 사례가 발생하고 있었다. 이천십사 년, 이천십오 년 및 이천십육 년 큐알코드 교부수가 각각 몇백만 개, 현장 심사에서 그중 영 점 영일 퍼센트에 미치지 못하는 몇백 개의 샘플만을 각각 채취해 해당 물품에 대해서만 진품 여부를 확인하는 등 큐알코드에 대한 사후관리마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있었다. 삼 년 전 자료이긴 합니다만 지금은 백 퍼센트 전수검사를 하고 있을까요? 아니면 수입업체가 어차피 검사에 걸리지도 않으니 가품 들여와도 모르겠네 라고 할까요?
극히 일부만 샘플로 정품 검사를 하고 나머지는 그냥 패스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장당 이백 원 하는 큐알코드 붙이는 것은 좋은 의도인데 어차피 걸릴 확률이 낮으니까 붙이고 정품이라고 우긴다. 양심을 이백 원에 팔고 삼, 사만 원 남겨 먹으면 되니까. 제품 하나당. 아직도 정품 판매 업체고 큰 곳이고 보상해준다 그러고 큐알코드 붙이고 정식 통관 어쩌고라고 공지사항 붙여두면 정품으로 보이시나요? 선택과 결정은 여러분이 하시면 됩니다. 이제 중반쯤 왔으니 심심하지 않게 비교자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진 하나에 모든 표시를 해서 보시기 좀 복잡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용으로 올린 것이니 화면을 멈춰가면서 천천히 보세요. 고객님이 백화점에 가셔서 직접 정품을 찍어온 사진이 오른쪽, 택배로 받으신 것이 왼쪽입니다. 언뜻 보기에 구분하실 수 있나요? 여기는 큐알코드 붙여서 파는 곳입니다. 왼쪽은 가품, 오른쪽은 정품입니다. 영상 하나가 나올 분량을 세 페이지에 설명하자니 좀 복잡한데 바닥면의 돌기 좌측부터 삼, 사 번을 수평으로 맞춰주고 다섯 번째 수직선을 그어줍니다. 그러면 가품에는 주황색 화살표 부분과 같이 목이 덜 나옵니다. 이 부분은 촬영 각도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데 지금은 한꺼번에 설명드리는 것이니 자세한 비교 영상에서 확인해보세요. 목이 구부러진 최고 정점에 파란 화살표를 그려보아도 여러가지 다른 위치가 보입니다. 그리고 머리 디자인과 부리가 확연히 다르고 뒤통수도 정품은 둥근데 가품은 평평하게 쭉 뻗어 있네요. 부리 위에 돌기 위치도 서로 다르고 가품은 엉덩이도 완만하게 올라가면서 부리가 향하는 방향도 다르네요. 대략적으로 보셨으니 이제 실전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가품으로 의심이 되면 대형 오픈마켓의 경우 고객센터에 신고하면 됩니다. 그러면 고객센터는 판매자에게 정품 인증을 요구하는데 그때 여러 서류들이 옵니다. 오픈마켓은 책임이 없기 때문에 중간에서 메신저 역할만 하는데 그렇게 의미 없는 핑퐁을 하다 보면 구매자는 지치기 마련이죠. 대부분 고객센터에서 중재를 잘해서 환불을 받도록 도와주고 판매자도 인정해서 환불 후 판매 중지되어 제품을 내리는 경우도 아주 많습니다. 대형 오픈마켓이 그나마 믿고 구입할 수 있는 이유는 이렇게 판매자가 입증을 해야 하니까 후속 조치가 원만하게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일부 사이트들은 적극적으로 가품에 대한 환불을 하기는커녕 여전히 자신들은 가품을 판 적도 없고 가품 시비가 붙은 적도 없다는 말로 정품을 판매하는 듯 고객을 속이고 있습니다. 뻔히 가품인데도 환불을 해주지 않고 배짱으로 버텨서 그렇습니다.
가품이란 것을 고객이 입증해와라 이런 식으로 말을 빙빙 돌리고 잘 보이지 않는 흐릿한 수입신고 필증을 보내는 방식으로 고객을 지치게 합니다. 그래서 판매자가 이제껏 한 번도 가품 시비가 없었다 이렇게 공지가 된 사이트는 무조건 가품을 판다고 생각해도 됩니다. 백 퍼센트입니다. 몇몇 사이트들은 서로 짠 듯이 동일한 내용들을 공지하고 가품을 판매합니다. 판매하는 제품도 같고 공지사항도 같습니다. 게다가 가품 신고를 하는 고객을 대하는 방법도 거의 동일합니다. 우연이라고 하기엔 이상한 가품 판매자들의 공통적인 점들이 있습니다. 덕분에 쉽게 알아보죠. 실제 있던 사례를 알려드립니다. 판매자 공지사항 요약입니다. 우리는 온라인 쇼핑을 시작할 때부터 가품 판매 사례가 한 건도 없고 발견되면 구매가의 삼백 퍼센트 환불 보상한다. 가짜라고 신고를 해주면 판매자가 유통 및 수입 통관 문서 등 증빙자료를 제시, 상품 감정이 필요한 경우 당사가 상품 수거해서 필요시 외부 전문 감정사에게 의뢰 진행한 후 최종 통보 및 환불한다. 라고 일단 걸어놓고서 정작 일이 생기면 고객님, 해당 제품은 대량 구매 제품으로 상품별로 통관 코드 등의 서류 등은 따로 없습니다. 수입 면장 서류만이라도 받아보실래요? 진품 감정의 경우 고객님께서 직접 사설업체에 의뢰하시면 됩니다. 가품일 경우 가품을 인증하는 서류나 증빙 자료들을 저에게 보내주시면 백이십 퍼센트 환불 보상도 가능합니다. 가품일 경우 사설업체에 의뢰한 감정비는 판매자가 환불 시 같이 보상하겠다는 업체는 없습니다. 여기서도 유통 및 수입 통관 문서를 언급하면서 그것을 정품 인증서인 듯 주장을 하고 있는 것 보셨을 것입니다. 도대체 무슨 연관이 있다는 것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대표적인 사이트들이 몇 개 있습니다. 대부분의 여성 고객들이 잘 아는 바로 그곳입니다. 또한 정품이라는 것을 유난히 많이 내세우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고객들은 믿고 구매를 해왔기 때문이고요. 수천, 수백 개가 그렇게 팔려나가고 지금도 그것을 정품으로 하는 소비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그 피해자 중에 한 명일 수 있다는 것도 염두에 두시고 제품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환불 요청 시 반드시 알아두어야 할 것이 수입신고 필증인데 이것은 수입한 제품이 정품이라는 인증서류가 될 수 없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대량으로 무엇인가를 수입해서 국내로 들여왔다는 증거는 될 수 있으나 여기에 한 번 속고 정품이라는 거짓말에 두 번 속아서 제대로 된 항의도 못하고 물러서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제 문의 고객 중에는 십 대 소녀도 있었는데 당당하게 환불받았습니다. 자신의 권리를 찾는 일에 조금 더 주저해서는 안 됩니다. 처음에는 속았다고 화만 내고 정작 환불 요구는 제대로 하지 못하고 판매자의 거짓말에 속아 정품이 맞겠지라며 뒤로 물러나며 대충 넘어가는 고객들도 많았습니다. 사실은 귀찮아서 그런다고 할 수 있겠지만 자신의 권리를 포기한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아니, 싸우는 것이 두렵고 상대방을 마치 이길 수 없는 골리앗처럼 생각하는 것이 제일 큰 잘못이겠죠.
몇만 원은 스와로브스키니까 그냥 넘어간다지만 그것이 수백만 원이 넘는 고가의 명품이라도 그렇게 했을까요? 버젓이 파는 건 많이 봤습니다. 이렇게 같은 방법에 속수무책으로 당하고 속은 고객들도 분명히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가품 판매가 끊임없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고, 대형 오픈마켓이니까, 다른 사람들도 많이 찾는 사이트니까, 내 친구도 여기서 샀다니까, 후기를 보니까 이렇게 아무런 지식 없이 막연히 정품이겠거니 하고 자기 최면을 걸어 구매를 하면 그 피해는 결코 막을 수 없습니다. 아무튼 이 수입신고 필증을 정품 인증서로 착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하나 수입하면서 신고 필증을 끊지는 않습니다. 속지 마세요. 수입신고 필증에 대해 재탕하는 것은 그만큼 이것을 증거자료라고 믿고 판매자가 정품이라고 했다며 어이없이 다시 제게 반문을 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입니다. 대부분의 오픈마켓에 입점한 가품 판매자들은 개인 사업자들이고 구매 대행으로 수입을 하기 때문에 주문을 받으면 그 수량만큼 해외에서 들여오거나 도매업자에게서 받은 것을 판매하는 방식이 보편적이라 딱히 정품을 입증할 서류가 없습니다. 박스 안에 있는 인증서가 증거라고 하지만 지난번 영상에서도 언급했듯이 한 번도 본 적 없는 인증서와 라벨을 보고 이것이 정품이 맞다라고 할 수 있는 소비자가 과연 있기는 할까 의문이 듭니다. 게다가 인증서가 하나같이 다르다는 것, 케이스에 붙은 라벨도 제각각이라는 것은 의심할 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주의하실 것은 모든 구매 대행이 그렇다는 것이 아닙니다. 정식으로 계약을 맺어 한국에서 공식 판매처가 된 경우나 해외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에서 직접 구매를 해서 보내는 경우 등 다양한 경로를 통해 정품을 구할 수 있는데, 가품 판매자들은 이러한 경로를 통해 정품이 아닌 가품을 들여와 폭리를 취하는데 속지 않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온라인에서 스와로브스키 정품 판매하는 구매자를 구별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사실 가품이 너무 판을 치다 보니 오히려 그런 판매자가 피해를 보고 있고 실제로 찾아내기 어렵게 된 상태입니다. 누누이 알려드립니다만 후기가 판매량이 정품을 입증하지 않습니다. 구매자들이 몰라서 서로 간에 속고 속이는 함정이나 미끼와도 같이 이용될 수밖에 없으니 신중히 비교 검토 후 구매하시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가품 판매자에 대한 정품 인증 요구 방법인데, 대형 오픈마켓과 달리 중소형, 개인이 운영하는 마켓은 어떻게든 환불을 해주지 않으려고 합니다. 환불해드리면 자기가 손해라며 감정에 호소하기도 합니다. 모델별로 비교를 해드릴 때 가품 판매자들의 답변을 오픈해서 알려드릴 예정인데, 이처럼 어이없는 답변들이 참 많습니다. 답변이 마치 번역기로 돌린 한글처럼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주의해야 합니다. 이때도 수입 필증이나 인증서 등을 제출해서 시간을 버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판매자가 구입한 영수증을 요구하거나 판매자 사이트를 공개하라고 하시면 답이 없죠. 가품 판매자가 그것을 주겠습니까?
가품 판매자들은 이런 증거를 절대 제시하지 않습니다. 가격이 오픈되어서 마진을 얼마나 가져간 것인지 밝혀지는 것이 문제가 되지 않고 들통이 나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가품이라는 증거를 가지고 오라고 그때부터 구매자 책임으로 전가를 합니다. 어떤 판매처든 가품으로 의심된다는 신고를 하면 판매자가 그것을 입증하는 것이 아니라 정품이 맞는데 왜 의심을 하냐며 그 증거 자료를 요청하면서 대부분의 시비가 마무리됩니다. 몇만 원 가품을 구입하고 수십만 원을 들여서 해당 기관에 의뢰해서 정품을 인증받아오는 경우는 없으니까요. 피해를 줄이는 유일한 방법은 대형 오픈마켓이 아닌 경우 정품이라는 확신이 없으면 구매하지 않으면 됩니다. 그러면 가품 시비가 생기지도 않고 당할 수밖에 없는 구조의 피해자가 되지 않으니 처음부터 이런 사이트에서 구매를 하지 않는 방법으로 자신을 보호하면 됩니다. 단지 몇만 원 저렴하게 구하고 싶은 욕심에 더 많은 손해가 생긴다는 것을 알고 정품에 대한 아무런 지식도 없으면서 정품이라는 무책임한 댓글을 남겨서 더 많은 피해자가 생기지 않도록 주의하는 등 현명하게 대처하시면 됩니다. 사이버경찰청이나 관세청, 소비자보호원 등에 신고를 해서 진행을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도 가품이라는 증거를 제출해야 합니다. 처리하는 시간도 오래 걸리고 얻게 되는 소득도 그리 크지 않습니다. 판매자가 사라지는 경우도 있고 스스로 자포자기하는 구매 고객도 많습니다. 가품 판매자는 다른 곳에 또 상품을 올려 판매만 하면 그만입니다. 수백, 수천의 신규 고객들이 저렴한 제품을 무분별하게 구매하기 정말 딱 좋게 수많은 함정이 순진한 고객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금 이름이 있다는 이유로 가품에 오만 원을 붙여 몇천 개를 판매한 사이트들이 있으니 대략 몇억 원의 부당이득을 취했을 것으로 봅니다. 지금 가지고 계신 스와로브스키 제품, 정품이 맞습니까? 아니면 그렇게 믿고 싶은 것인가요? 내가 구입한 곳은 정품만을 판다고 어떻게 확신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다른 분들처럼 같은 말에 속지 않았나 보세요. 자신이 없으면 몇만 원 아끼려고 아무 곳에서나 제품 구입을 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도와는 드리겠지만 막연한 기대감으로 여기는 정품 팔겠지라는 생각에 또 다른 피해자가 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는 스와로브스키 목걸이 오사일일칠구일, 스와로브스키 Iconic Swan 펜던트, white, rhodium plating 정품 가품 구별 방법에 대한 영상을 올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이 공홈, 우측이 실물 사진입니다. 여태껏 가품에 속은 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드리고 많은 분들이 환불을 받을 수 있게 섬길 수 있었던 것이 저에게 이미 더 큰 힘이 되었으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달라고 부탁하지는 않습니다. 감사합니다.